어디야? 물 나오는 데가 어디야? 빨리 가자. 빨리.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자,
물이 어디서 나와?
저긴데
아, 빨리, 빨리, 빨리 가서 떠와. 빨리, 빨리 떠. 빨리 가서 떠. 어, 여기서 물이 나오구나.
여기 엄마가 떠온대.
그래.
같이 가봤었어.
여기서 물이 나오는구나.
여기 같이 가봤었어.
그래.
여기 같이 가봤어.
어.
여기 엄마랑 같이 가봤어.
여기서 물 떠.
여기 엄마랑 같이 가봤어.
그래, 물 떠봐.
엄마랑 같이 가봤었는데.
어. 아유, 안녕하세요, 우리.
엄마랑 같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컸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예, 예. 물 떠, 물 떠.
아이고, 어, 저렇게 생겼네.
물 떠.
아주 깔끔하게 생겼네.
물 떠. 어, <laughs> 물 떠.
얘 누구야?
어, 조심해, 너.
얘 누구야?
조심해, 올라가는 게 아니고.
누구야? 할아버지?
어휴. 아이, 물, 물 떠러 온다고? 어메.
아, 뭐야.
아, 할아버지야?
그래.
아이고, 공부 잘하게 생겼네.
응. 틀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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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나와, 그러면.
공부 잘하게 생겼다.
빨리 틀어봐.
아이고, 총명해가지고.
<laughs>
아, 공부 잘하게 생겼어요. 머리가 톡톡, 눈이 짜릿짜릿하네. 야,
응. 물 가득 차러. 아, 물, 모래밭에서 물 들어온다고?
야, 내 할아버지가 굉장히 귀엽구나. <laughs> 아이고.
<laughs> 여기 시원하고 좋네요.
네?
시원하고 좋아요. 여기 시원하고 아주.
예, 저, 어, 어, 오빠는 어디 있어요?
아, 아 없어. 하나야, 하나. <laughs> 어, 이제 물 잠궈, 이제. <laughs> 아, 하나도 키우기가 힘드네요. 응? 요즘에 말이야. 왜 이렇게, 응?
힘들죠.
뭐, 옛날에 그냥 그 나만 놓아도 괜찮은데, 이제는 아주 집중적으로 그냥 붙, 붙어 있어야 돼, 그냥. 응?
힘들이야. 제가 이제 자산세 올린 것, 올린 것만 봐요.
예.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예. 응. 아유. 어휴, 물도 많이 따내네, 이제. 어메. <laughs> 아유, 아유, 그래.
아이고, 뭐, 잘하게 생겼네.
고맙습니다.
아니, 두고 보세요.
예, 예, 예. 아유, 물, 물 뜨고 그냥, 왜 거기서 뭐 떠도 되는데?
어, 반대, 반대, 반대로, 반대로. 그럼, 그럼 저도 나와, 물이. 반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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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돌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거꾸로 돌려야 돼. 아유. 에이.
일정 왜 하나씩 가져가요.
응? 어, 어.
어떻게 해야지?
응?
세 개 하나, 하나, 하나 줘야지.
할아버지 하나 들어줄게. 아유.
너무 세 개.
그래, 어이, 어이, 그래, 그래. 어이, 어이. 그래. 일로 가자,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해요.
그쪽으로 간다고?
엄마.
어. 아유, 참.
응, 알았어. 이거, 이거,
자, 좀, 좀, 좀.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연구해봐. 연구해봐. 어?
나 알까야, 계속.
딴 걸로 해, 따, 다른 걸로 해. 아유, 다른 걸로 해. 이게. 어, 물 다 부으면 다 빠지잖아, 이게. 다 빠지는가, 물 부으면은. 어메.
이게 또 네 개나 해요.
그럼 왜, 왜 가져가? 물 또 올라고? 에이, 그 아까 물 여기, 여기다 부어, 물 여기다 놓고, 물 있는 거 여기다 놓고 가. 물 하나 있는 거 여기다 두고 가. 뭐하러, 물 여기 하나 있는 거 여기다 두고 가. 어. 없는 것만 가지고. 근데 여기 물 많이 안 못 들어가. 거기 물이 많이 못 들어가. 그죠? 이거 양동이가 더 많이 들어가, 양동이가. 여기 물이 얼마 안 들어가. 통이 작어. 양동이가 좋아, 양동이.
음, 싫어요.
양동이 가지고 가는 게 나아. 응?
저 할래요. 괜찮아요.
양동이 알아서 가져갈게. 아유.
괜찮아요. 네, 가영이는 물주기 할게요.
그래, 그래. 아유, 참. 아유, 그 자꾸 물 들어갈라 그래. 아유. 아유. 물 들어가지고 뭐 하려고 그래, 이렇게. 아유.